예, 가을은 참 예쁘다, 박강수 씨 노래고요. 이거는 그 왈츠 기본적으로 하는 왈츠 하시면 되고요. 근음하고 화음으로 두 번째, 세 번째 음은 1, 2, 3, 1, 2, 3 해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기본 리듬이 근음 1, 2, 3, 1, 2, 3, 근음 1, 2, 3, 1, 2, 3, 근음, 근음 1, 2, 3, 근음 1, 2, 3, 근음 1, 네, 이렇게 나가는데요. 여기서 이제 전주도 설명드리면 멜로디만 하게 되면 처음에 반박자씩 도레죠. 1, 3, 한 박자씩 미, 도예요. 탑 바로 1, 3, 0, 1. 첫 번째 마디 됐죠. 두 번째 마디 G. G는 2번 줄 0, 레죠. 아니야, 2번 줄 0, C, C. 3플랫, 레. 그 다음에 세 번째 A 마이너는 도. 2번 줄 1플랫, 도, 둘, 셋. 그 다음에 G하고 역슬래시 G까지 한 박자 끊어준 거죠. 하나, 둘, 셋, 하나, 0, 3, 0이 되는 거죠. A 마이너 부분 1, 2, 셋, 하나, 3, 0. F 부분 2 랍니다. 3플랫 2, 1. 그 다음에 이제 G 코드 부분은 2번 줄 개방 0, 두 박자에 0, 2, 3, 1, 2, 셋, 짠. 여기 그냥 일단 멜로디고요. 이게 이제 근음하고 같이 하게 되면 이제 근음을 좀 쳐주면 좋겠죠. 여기서 이제 역실리시니까요. A 마이너에서 1, 2, 셋, G 베이스 간 다음에 3, 0, 2, 1, 0, 3. 여기서 도, 미, 솔, 짜. 예, 베이스를 한번 해준 거죠. 도 5번 줄 코드를 잡고 그냥 5번 줄, 3번 줄, 아니, 5, 4, 3, 짜. 이게 전주, 그 다음에 끝나는 후주예요. 후주. 이렇게 하면 되고요. 여기 이제 기본 베이스 테마가 첫 번째 노래 나가는 첫 번째 테마하고 이거는 두 번째 테마 되는 거죠. 예. 이렇게 되고요. 이제 노래 들어가서 하면 첫 번째 테마가 이제 이렇게 되겠죠. 가을은 참 예쁘 A 마이너 역슬래시 E는 베이스만 E예요. E 하루하루 G 역슬래시 D는 베이스만 D. 코스모스 바람 A 마이너 역실래시 G 베이스 느라고 부르 도미솔 자 이렇게 나갑니다. 2절 가을은 참 예쁘다 둘 셋 역실래시 바람 하늘 6번 베이스 4번 베이스 너도 나도 하늘에 역실래지 같이 부르 여기서는 도미솔 도레미 이렇게 하고 이제 베이스는 올라가요. 2절 후렴 갈 때는요. 도미 도미솔 도레 조각 조각 구름도 나를 반가운 새하얀 미소 짓고 둘 구름 짝짝 전해줄 한가로운 그대 얼둘 푸른 해바라기 이건데요. 이때요. 해바라기 할 때 파, 파, 미, 레, 도 멜로디 치는 거예요. 다시 그죠? 소식 전에 소식 전해줄 한가로운 그대 푸른 밤이래도 나는 가을이 예, 이런 테마로 가는 겁니다. 이게 반복입니다. 그다음에 간주에서요. 간주에서는 이제 간주 부분 설명드리면요. 노래 멜로디거든요, 여기요. 예. 똑같죠? 저기 전주하고 좀 비슷한데 1 3 1 0 3 2 3 1 2 셋 1 1 2 0 2 1 3 1 0 3 2 셋 1 2 셋 1번 줄 0 1 3 0 3 0 1이 반박자씩이에요. 0 1 3 0은 한 박자씩 0 1 3 0 3 2 1 여기 반박자씩 1 0 0 3 1 2 셋 1 여기가 조금 빨라지죠. 자, 다시요. 그 간주 두 번째 줄 C G A 마이너 부분 1 2 3 0 1 3 0 3 1 0 3 1 2 1 3 0 2 2 1 0 1 3 1 2 셋. 자, 그리고 이제 저 노래 2절로 올라가는 거 다시 설명. 예, 요렇게 해서 연주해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예, 다 같이 한번 연주해 보겠습니다. 대신 제가 템포는 좀 늦춰서 해드릴게요. 자, 해보겠습니다.
가을은 참 예쁘다. 하루하루가 코스모스 바람을 친구라고 부르네. 가을은 참 예쁘다. 파란 하늘이 너도 나도 하늘에 구름같이 흐르네. 조각조각인 구름도 나를 반가워 새하얀 미소 짓고 그 소식 전해줄 한가로운 그대 얼굴은 해바라기. 나는 가을이 좋다. 낙엽 밝으니 사랑하는 사람들 단풍같이 물들어. 가을은 참 예쁘다. 파란 하늘이 너도 나도 하늘에 구름같이 흐르네. 조각조각인 구름도 나를 반가워 새하얀 미소 짓고 그 소식 전해줄 한가로운 그대 얼굴은 해바라기. 나는 가을이 좋다. 낙엽 밝으니.
사랑하는 사람들 단풍같이 물들어. 가을은 참 예쁘다 하루하루가 코스모스 바람을 친구라고 부르네.
네, 제가 이제 요거를 근데 중간중간 사실 손목이 좀 안 좋다 보니까 이제 몇 군데 삑사리 나네요. 예. 그거 감안해 보시고요. 지금 원래 템포보다는 되게 느리게 한 거거든요. 원래 템포 같은 경우는 엄청 빠르죠. 원래는 이제 원래 거를 한번 틀어놓고 해볼까요? 엄청 빠르거든요. 지금은.
가을은 참 예쁘다 하루하루가 코스모스 바람을 친구라고 부르네. 가을은 참 예쁘다 파란 하늘이 나도 나도 하늘에 구름같이 흐르네. 조각조각인 구름도 나를 반가워 새하얀 미소 짓고 그 소식 전해줄 한가로운 그대 얼굴은 해바라기. 나는 겨울이 좋다 낙엽 밝으니 사랑하는 사람들 단풍같이 물들어. 가을은 참 예쁘다.
파란 하늘이 너도 나도 하늘에 구름같이 흐르네. 조각조각인 구름도 나를 반가워 새하얀 미소 짓고 그 소식 전해줄 한가로운 그대 얼굴은 해바라기. 나는 가을이 좋다. 낙엽 밝으니 사랑하는 사람들 단풍같이 물들어. 가을은 참 예쁘다. 하루하루가 코스모스 바람을 친구라고 부르네.